스트레이키즈가 정규 2집 NOEASY로 자체 최고 성적을 갈아치우며 밀리언셀러를 향해 밝은 청신호를 켰습니다. JYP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23일 오후 6시 발매된 스트레이키즈 정규 2집 NOEASY는 지난 17일 기준 선주문 수량 83만 장을 넘어섰고 23일에는 93만 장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발매한 정규 1집 리패키지 음반이자 전작 인생의 선주문 수량 30만 장에서 63만 장 이상 대폭 상승한 것입니다. 타이틀곡 소리꾼은 음원 발표 당일 오후 11시 기준 벅스의 실시간 차트 1위, 바이브의 국내 급상승 차트 2위 등 한국 음원 사이트 상위권에 랭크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24일 오전 프랑스, 아르헨티나, 콜롬비아, 스웨덴 등 해외 44개 지역 아이튠즈 통차트 1위를 차지하며 자체 아이튠즈 최고 성적을 갈아치웠습니다. 소리꾼 뮤직비디오는 전통과 현대의 조화가 돋보이는 비주얼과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 등 다채로운 볼거리로 높은 조회수를 견인하며 24일 오전 7시 유튜브 뮤직비디오 trending worldwide 1위에 올랐습니다.